아, 네. <laughs> 그죠? 한 배 속에 있는 이 쌍둥이들도 다 취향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조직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당연히 취향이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근무하시다 보면 저 사람이랑 나는 왜 이렇게 안 맞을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항상 시시콜콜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거고요. 또 어떨 때는 저 사람이랑 나는 별로 말도 안 한 것 같아. 왜 이렇게 잘 통하지? 약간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생각했던 사람과 좀 불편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도대체 왜 그랬는지 오늘 좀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laughs> 자, 1분 드릴 건데요. 일단 공통점이라고 생각되는 걸 그냥 모조리 한번 적어보시는 거예요. 자, 짝꿍하고 같이. 오, 박수, 박수, 박수. 네. <laughs> 요거를 실제 10대와 함께 하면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공통점 찾기 할 때? 네. <laughs> 지금 이 말을 하자마자 지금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앞으로 오셨어요. 자, 그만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뭔가 나와 다름에 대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변에서 한 거 맞죠? 네네네, 그쵸? 네, 자. 지금 네 가지 유형을 다 알아. 인정받고 싶어서 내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했는데 좀 나 좀 인정해줘, 이런 것 때문에 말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자, 이유가 다릅니다. S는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 주로 들어요. 왜 저런 말을 하지? 어떤 감정일까? 근데 C는 말하고 듣는 이유도 좀 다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 네, 우리 가족 중에도 아마 나랑 유형이 비슷한 사람도 있겠지만 전혀 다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가정은 그래요. 부모가 C예요. 아이가 I나 뭐 다른 S예요. 그러면 엄청 또 주눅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너무너무 분석적이어서 너는 있잖아, 이게 부족하고 이게 부족하고 이런 이런 학원을 다녀야 되고 막 이러는데 아이들은 나 그냥 놀면 안 돼? 막 이러거든요. 그 다음에 조직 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함께 있는 그 동료들 어때요? 우리 김윤호 선생님 어떠신가요? 함께하는 동료 어떤 선생님이랑 유형이 비슷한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유형이신 것 같아요? 그분은 혹시 특정하는 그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D.
D? 어때요? 평소에 어떠셨어요?
평소에 많이 이렇게 하진 않으시는데.
네.
<laughs> 아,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
말 어떻게 되지? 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네, 네, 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 그 사람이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약간 이렇게 좀 이해하는 이 두 가지 키워드가 참 중요한 것 같은데, 여러분이 근무를 하시다 보면 일도 일인데 보통은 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아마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 사람과 내가 좀 잘 맞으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D한테는 우리가 어떻게 좀 소통하면 조금 D랑 좀 잘 지낼 수 있을까요? D. 어떤 소통을 원하십니까? D 좀 말 좀 해주세요. 딱 그 틀에만 맞춰서 이제 그 사람을 보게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는 유형이 총 몇 가지가 있나요? 네 가지가 있어요. 어떤 유형도 빵점은 없었어요. 여러분 점수 보시면. 그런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는 이 유형이 아주 강하게 현재 자리 잡고 있지만 만약에 업무가 변한다? 상대하는 사람들이 바뀐다? 그러면 유형은 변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20대 초반에는 완전 D. 근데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많은 분들이랑도 대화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 막 대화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업무가 또 그런 업무이셨나 봐요. 많은 사람들을 대하고. 그래서 점점 가다 보니까 본인이 S와 I 쪽에 가까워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유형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 이 유형 안에 사람을 가둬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오늘 했던 것은 이유는 뭐예요? 힌트를 얻고자 함이기 때문에 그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